안녕하세요, 건물주입니다. 자, 오늘 지수가 많이 밀리면서 국내장 전체적으로 좀 파랗게 멍들었었죠. 자, 미투온도 이 장 초반에 어, 상승세를 지키지 못하고 지금 조금 빠지면서 마무리를 할 것 같은데, 어, 그래도 고무적인 거는 지금 여기 이 오천 원 라인이죠. 이 사천구백 원에서 오천 원 사이 지키려고 했다라는 건데, 자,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이 반등이 왔을 때 대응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늘 영상 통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집중해서 시청해야 앞으로의 정확한 이 방향성을 알 수가 있습니다. 뒷부분에 큰 수익 기대하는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도 보너스로 제가 하나 더 챙겨왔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서 수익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 시청 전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초도 걸리지 않아요. 자, 지금 많이 올랐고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이 관심을 갖고 계시는 주주분들이 많을 텐데, 자, 결국 주식이라는 거는 이 파동이 나오면서 상승을 하죠. 자, 제가 전영상에서 이번 주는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월봉 차트 좀 보면, 자, 이렇게 이 구간이죠. 자, 이렇게 이어가던 구간이 있습니다. 자, 이후에 하락하다가 지금 다시 한번 이 구간을 깨면서 돌파가 나와줬죠. 자, 그렇다라고 하는 건 어, 이 한 번의 상승으로, 자, 앞에 있던 이 하락 매물대를 다 소화를 시켰고, 이 박스권 하단 이 사만 팔천 원에서 이 사만 구천 원, 이 오천 원 이 가격대는 무조건적으로 지켜줘야 되는데, 자, 지금 지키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직 손절할 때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무조건 지켜줘야 하는 게 맞는 건데, 이, 자, 이 거래량 보시면 이렇게 들어왔고, 자, 앞에서 지지를 받았던 이 구간이죠. 이 구간 여기를 지지를 못 받는 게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하단으로 이렇게 어, 떨어질 가능성보다는 여기서부터 이제 지지를 잡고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위에 이제 물려 계신 분들 지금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대응을 해볼 수가 있겠고, 어, 신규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지금 구간 딱 이 지지를 받는 구간에서 일 차적으로 매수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부터 지지를 받고 바로 상승이 나와주면 너무나 좋겠지만, 뭐 주식이라는 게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오천 원에서 지지하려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크게 이탈을 하지 않는 이상은 이번 주는 좀 지켜봐야 된다라는 거죠. 자, 미투온이 지금 상승이 나왔던 이유는 결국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 기대감 때문에 올라왔죠. 최근 주가가 하락한 이유 또한 뭐 서클이라든지 이 스테이블 관련해가지고 종목들이 하락을 하면서 미투온이 영향을 받은 건데, 자, 대표적으로 이 유에스디티, 뭐 테더가 있을 거고, 뭐 유에스디씨, 이 서클이 있을 겁니다. 자, 미투온은 이 유에스디씨와 연동이 되는 이 합법, 이 온라인 카지노 플랫폼 에이스죠. 이 에이스 카지노를 정식 출시를 했기 때문에 이 서클이랑 같이 움직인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자, 기사 하나 보겠습니다. 은행처럼 예금 이자도 준다. 대세가 된 이 스테이블 코인 시대, 이 영역 확장하는 서클이라는 내용이에요. 자, 내용 살펴보면 지난달 이 서클은 이 미국 통화 이 감독청이죠. 이 오씨씨의 이 신탁은행 설립인가를 신청을 했다라고 이제 내용이 나와줬습니다. 자, 서클이 이 신탁은행 설립인가를 받게 되면 향후에 이 오씨씨의 감독을 받게 되는 거고요. 또 연방 이 금융기관으로 이 취급이 되기 때문에 이 미국 전역에서 활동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자, 한마디로 지금 이 서클이 크게 부각이 될 수 있는 상황에서 이 미투온도 수혜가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그야말로 지금 이 대박이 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지금 구간에서 진입은 Low risk high return이다 라는 거죠. 자, 사천 원까지. 자, 이 구간이죠. 자, 사천 원까지 밀릴 거 생각을 하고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지금 일 차적으로 매수를 하고 사천 원에서 이제 대응을 하고 이 밑으로 더 빠진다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손절하는 방향으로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제가 말씀드렸죠. 이 바닥에서부터 이 다섯 배 이상 올라왔던 종목들, 자, 이런 주도주들 한 번에 죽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결국에 이 기술적 반등은 나온다라는 거고, 이 고점 재도전 하면서 다시 뚫어주던지 아니면 맞고 눌리던지 할 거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적으로 한 번의 기회는 있다라고 봅니다. 자, 그 이후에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지금 여기 이 지지를 받는지 이 여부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이런 부분 어렵다라고 하시면 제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입장 신청 안 하셨으면 입장 신청을 해두셔야겠죠. 우리 시청자분들이 주식 투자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 당연히 꾸준한 수익입니다. 지금 같은 장에 수익 보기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들어와 계시고요. 수익 볼 수 있는 스윙 종목들 하루에 최소 두 종목씩 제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상황에 딱 맞춰서 미리 매집이 된 종목들로 어, 적중률도 상당히 높고 수익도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위해서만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특히 이런 분들께 꼭 권해드립니다. 자, 개인 투자가 힘드신 분들, 자, 혼자 투자하기 막막하신 분들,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자, 뉴스를 봐도 종목을 모르시는 분들, 자, 이렇게 뉴스가 떴을 때 종목 안내랑 같이 바로 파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익이 꾸준하지 못하신 분들, 하루는 수익 보고, 자, 하루는 손실 보고, 자, 의미가 없습니다. 자, 꾸준한 수익 그리고 높은 수익률이 중요한 거죠. 자, 노후 준비하시는 분들, 은퇴 이후에 재도전이 필요하신 분들, 자, 무료 정보방에 입장을 하시면 모두가 해결이 되는 거죠. 자, 정보방에서는 매일 시장 이 흐름들 요약부터 해가지고 스윙 종목 추천, 그리고 이 매수 타점 안내까지 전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로만 수익이 난다라고 해봤자 직접 경험해보시지 않으시면 와닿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일단 백 퍼센트 무료기 때문에 한번 들어와 보세요. 종목을 받아보시던, 어, 시황 브리핑만 참고를 하시던 선택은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입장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오 초만 투자를 하세요. 자, 제 거 영상 보시면 하단에 링크 있으실 겁니다. 자, 클릭하시면은 입장 가능하시고요. 자, 공일공 오오사오 공이팔사 제 번호로 자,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립니다. 요즘처럼 시장 흐름이 빠를 땐 좋은 종목이 나와도 타이밍이 놓치기 쉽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바로 입장 신청을 해두셔야 나중에 후회가 없습니다. 진짜 수익 체감해 보셔야 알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꼭 경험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지금 바로 입장 신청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이 월봉상 이 구간이죠. 자, 여기 가격을 지켜주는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올라왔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보시면 개인들이 지금 매수를 많이 했죠. 자, 이제 칠월 시작을 했기 때문에 시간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 한 방에 육천오백 원 이 구간까지 올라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개인들이 이제 매수 많이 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육천오백 원 위에, 이 위에 엄청 많은 매물대가 쌓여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상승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까요? 자, 지금 구간에서 크게 이탈하지 않는 이상 여기서 물량을 담고 상승이 나왔을 때 육천오백 원 그리고 육천육백 원 여기서 매도를 해야겠죠. 자, 상승이 나왔을 때 이 물량이 쏟아져 나오면서 맞고 눌릴 수가 있기 때문에 뭐 물론 뭐 위로 올라와 가지고 안착을 할 수도 있겠죠. 이 육천오백 원 위로 뭐 이 흐름을 살펴봐야겠지만 일단은 여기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게 중요한 거고요. 이 위로 올리는 거, 이 세력들이 올려줘야 되는 건데 올려주지 못한다라고 하면 그때 이 부분에서 같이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흐름을 보고 다시 진입을 해도 늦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주식에서 결국 중요한 거는 매도입니다. 그리고 비중이죠. 자, 앞으로가 자, 여기서부터 지지받고 상승이 나와줄 거다, 좋을 거다라고 해서 지금 비중 다 담고 이 대응을 안 한다라고 하면, 자, 우리가 이 눌림목에서 매수를 못할 수가 있겠죠. 이 매도 타이밍을 놓쳤을 때. 그렇게 되면 장대 양봉에 쓰더라도 수익이 크지가 않거나 손실일 수가 있겠죠. 시간도 오래 걸릴 거기 때문에 이 상승이 나왔을 때 어, 기다린 게 아까워, 뭐 더 갈 것 같은데, 아니면 아직 마이너스인데 욕심을 부리게 되는 거고 물리는 상황이 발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손절이던 익절이던 중요한 건 매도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매도를 못하고 반복이 되다 보면 종목 가지수만 늘어나고 그러면 주식으로 절대 수익을 못 본다라는 거예요. 어떤 종목을 매수할 때 나만의 기준으로 목표가를 정해두고, 자, 몇 분할로 매수가 들어갈 거고 여기서는 이렇게 대응해야지, 여기까지 빠지면 손절을 해야지, 이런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주식 투자할 때 최소한 두세 개 이 시나리오는 짜고 들어가야 되는 거고, 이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고 리스크도 줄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아무리 좋은 종목을 똑같이 매수를 하더라도 다 수익을 보나요? 아니죠. 어떤 사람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은 손실을 봅니다. 이 차이는 뭘까요? 빠른 대응력 차이입니다. 타이밍, 타점이죠. 자, 지금 주가는 실시간인데 나는 일을 하면서 주식 투자를 하고 퇴근하고 주식창을 본다. 그러면 당연하게도 이 매도 타이밍을 놓칠 수가 있을 거고 수익을 보다가도 손실로 바뀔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스테이블 코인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대응 전략과 어, 그리고 이 미투온 남은 재료, 이슈, 뭐 수급 뭐 이런 부분들 실시간 체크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하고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많은 분들이 정보방 들어와 주셔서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 정보방 입장은 어렵다라고 하시면 공일공 오오사오 공이팔사 제 번호로 자, 입장이라는 글자 뒤에 추가적으로 문자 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모든 내용들, 어, 이 정보방과 동일한 내용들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장 흐름들, 장 시황들, 자, 중요한 내용들 발빠르게 올려드리고 어, 수익 보실 수 있는 스윙 종목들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국내장 굉장히 빠른 만큼 단타하고 싶다라고 연락들을 많이 주십니다. 그래서 단기 매매방 이제 일 기를 운영을 진행할 예정이고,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단타방은 당일에 매수해서 당일에 매도하는 종목들로 어, 실시간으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어, 매수가, 매도가 잡아드릴 겁니다. 자, 백 명 선착순으로 마감을 하고 진행을 합니다. 자, 현재 구독자분들 마흔다섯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자, 선착순으로 진행이 돼서 이 백 명이 넘어가면 그때는 입장을 못 하시니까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자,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 기는 언제 진행이 될지 정확하게 정해진 거는 없습니다. 어, 우선 일 기에서는 어, 앞으로 이 수급이 들어올 종목들 위주로 좀 진행을 할 예정이고, 한 번에 여러 종목이 아닌 최대한 실용적이게 수익만 생각을 해서 실시간으로 종목들을 챙겨 드릴 겁니다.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씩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나는 단타가 하고 싶다라고 하면 단타라고 보내주세요. 자, 주식 정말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좋은 기업 주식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 단순하죠. 기업의 가치를 보는 눈과 이 정보가 있으면 자, 주식 투자도 어렵지 않고 생각보다 훨씬 쉬워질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빠르게 정보들 그리고 종목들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공일공 오오사오 공이팔사 보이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세요. 나는 단타가 좋다 라고 하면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을까요? 제가 계속 힘낼 수 있게 하단에 이 구독 버튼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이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면 옆에 있는 이 좋아요 버튼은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지금부터 이제 매집 들어가는 이백 퍼센트 큰 수익 예상하는 종목 제가 선물로 하나 더 챙겨왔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상승할 종목 소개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아, 요즘 이슈를 많이 받고 있다 보니까 자, 여러분들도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 영상을 많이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 제가 딱 이 영상 하나로 이 종목만 집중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이 추천 종목 한 종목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된 히든 추천주 가지고 왔는데요. 어, 앞으로 이 수익률 이백 퍼센트 이상 전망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꼭 이 종목 집중해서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이재명 후보가 대선 경선에서 신재생 에너지 이제 관해 공약을 발표하는 그런 사진인데요. 어, 지금 전세계 전력 생산에서 온실가스 배출이 없는 이 청정 자원이 차지하는 비중이 사십 점 구 퍼센트로 사상 최초 이 사십 퍼센트 넘은 상황이고, 어, 지금 이 미국 개정안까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이 개정안이 나오면 지금보다 배터리 업계 수혜는 줄어들고 태양광 업계 입장에선 중국 배제로 인해서 반사 이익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평가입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탄소 포집 관련 매출이 지금 스물다섯 배 성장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는데, 어, 미 공화당에서 제시한 이 탄소 포집과 관련된 세액 공제는 변화가 없었습니다. 자, 이 말인 즉 탄소 포집에 대한 이 공화당의 우호적인 입장을 암시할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공화당의 탄소 포집에 대해 긍정적인 태도는 탄소 포집이 이 전력 수요 급증과 미국 원유, 가스 생산량의 확대, 그리고 에너지 수출을 위한 핵심적인 기술이라고 평가를 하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신재생 에너지는 전 세계적으로 이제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기후 변화와 지금 이 에너지 고갈이라는 심각한 문제에 대해 매력적인 해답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 근데 분명 이 매력적인 선택지지만 몇 가지 현실적인 문제점이 있습니다. 자, 바로 큰 문제는 이 에너지 생산량의 변동성이겠죠. 예를 들면 이 태양광, 이 태양광 발전은 날씨가 흐리거나 밤에는 전기를 생산을 할 수가 없고, 이 풍력, 풍력 발전은 바람이 불지 않으면 멈춰버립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은 이 부분을 해결하려고 지금 개발을 하고 노력 중인 상황인데, 자, 지금 이런 신재생 에너지 관련 기업 중에서 굉장히 저평가 되어 있지만 이 기술력 입증이 되고 떠오르고 있는 기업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전 세계적으로 부각을 받고 있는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를 공략해서 이 히든 종목 챙겨 가셔야 지금 이십오 년도 정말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내용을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친환경 에너지 태양광 힘입어서 전세계 발전량 사십 퍼센트 돌파라는 내용인데, 말 그대로 지금 전세계 전력 생산에서 온실가스 배출 없는 청정 전원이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사십 점 구 퍼센트 집계되면서 사상 최초로 사십 퍼센트를 넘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요 성장 동력은 태양광 그리고 풍력 중심의 재생에너지 확대였다라는 거죠. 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렇게 신재생 에너지 확대에 대해서 점점 더 많은 비중을 늘려가고 있는 상황이고, 자, 지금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이번 대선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재명 후보가 당선될 확률이 가장 높다고 볼 수 있는데, 이재명 후보가 속한 민주당 또한 이 신재생 에너지 비중을 확대하려고 큰 힘을 쏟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리고 미국을 보자면 표면적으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신재생 에너지와 반대급부에 있다라고 보일 수는 있지만, 지금 미 공화당 의원 중에서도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해서 옹호하는 사람들이 꽤 많고, 많은 미국 이 하원 공화당 의원들이 재생에너지와 이 전통에너지 산업에 대해서 균형 잡힌 정책을 펼쳐달라고 제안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만큼 이 신재생 에너지가 어, 중요한 걸 알 수 있는 부분인데요. 자, 이렇게 신재생 에너지 분야에서 각 축을 이루고 있다라는 거고, 그만큼 이 주도권 누가 잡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어떤 종목을 공략을 했을 때 얻게 되는 이 수익률 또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나머지 내용을 보시면, 자, 태양광은 어, 삼 년 만에 발전량을 두 배 늘리면서 전세계 신규 전력 수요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를 했고, 이 태양광과 풍력을 합한 재생에너지는 이십이 년도에 비해 작년 기준으로 연간 증가량의 최고치보다 사십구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자, 이 말인 즉 점점 빠르게 성장 중이라는 거를 알 수 있는 대목이었는데요. 자, 작년에 폭염으로 이 전 세계에서 이 전례 없는 폭염 기록을 이제 경신을 하는 사례가 발생했는데요. 이제 최고 기온 기록이 등록이 되었고 열다섯 개 국가에서 역대 최고 기온 기록이 경신이 되었습니다. 자, 이러한 이유로 전 세계 전력 수요 증가의 약 이십 퍼센트가 냉방 수요에서 비롯이 됐는데 우리나라 또한 피할 수 없는 상황이었죠. 만약에 이십삼 년도와 같은 조건이었다라고 하면 전력 수요가 일 점 일 퍼센트 감소했을 것이라는 점과 비교를 해보면 이 기후변화가 에너지 수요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인데요. 자, 이렇게 빠-, 이제 빠르게 늘어나는 전력 수요를 대응한 것이 바로 재생에너지였다라는 거예요. 자, 반면 한국은 석탄 발전이 이천십칠 년 정점을 찍은 이후에 이십팔 퍼센트 줄었지만 줄어든 몫을 재생에너지가 아닌 이 가스 발전 대체했다라는 건데요. 자, 석탄 발전이, 석탄 발전이 정점을 찍은 이후 이 이십팔 퍼센트 줄었지만 줄어든 몫을 재생에너지가 아닌 가스 발전이 채웠다라는 거죠. 엠버의 아디티아 롤라 아시아 프로그램 디렉터는 재생에너지의 기록적인 성장에 힘입어 아시아 지역 청정에너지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다 라며 재생에너지가 에너지 안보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김주진 기후솔루션 대표는 석탄 발전을 더욱 신소리, 이제 신속히 퇴출하고 또 다른 화석 연료인 가스 발전으로의 전환 계획은 전면 백지화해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현재 재생에너지가 유일한 지속 가능한 대안인 만큼 속도감 있게 추진해야 한다라는 건데요. 자, 지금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이 아시아 지역만 보더라도 재생에너지 관련 시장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된 부분은 사실상 무궁무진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신재생에너지의 입지가 이 정도다라는 걸 한 번 더 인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당장 내일부터 상승을 주도할 신재생에너지 대장주가 과연 어떤 종목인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백 퍼센트 이상을 예상을 하고 있는 종목인 만큼 정말 중요하니까 지금부터 집중을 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서 이 영상을 많은 분들이 보시고 제가 추천하는 이 종목이 더욱더 강력한 이 상승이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 건데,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재생에너지 관련된 전 세계 시장 규모인데요. 어, 이십오 년도, 어, 그러니까 올해 자, 천백구십사만 밀리언 달러, 자, 그러니까 한화로 본다라고 하면, 어, 천육백오십칠조 정도 되는 시장인데, 어, 사 년 뒤인 이십구 년도를 보시면 얼마까지 성장해 있습니까? 한화로 이천사백육조 정도로 성장한다라는 겁니다. 자, 거의 사십 퍼센트 정도 성장했다라고 볼 수 있는 수치인데요. 자, 아래에 보이는 국내 신재생 에너지 비중 목표를 보더라도 자, 십구 년도 실적과 삼십사 년도 목표치를 본다면 자, 네 배에서 다섯 배 사이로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말인 즉 신재생 에너지 관련해서 힘을 쏟겠다라는 건데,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해상 풍력 발전 사업이 탄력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죠. 자, 정부가 이십조 들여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해상 풍력 단지를 짓겠다 발표한 데 이어서 대선 후보로 가장 유력한 이재명 후보 또한 친환경 에너지 산업을 키우겠다 공약을 내걸며 이 또한 한몫을 했다고 보는데, 최근에 대선 토론에서 신재생 에너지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그 중요성을 말한 바 있죠. 자, 이재명 후보는 기후 에너지 정책 발표문을 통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를 구축하겠다 라고 하며 이십 이제 기가와트 규모의 남서 해안 해상 풍력을 해상 전력망을 통해 주요 산업 이제 지대로 송전하고 전국의 이 알이 백 산단을 확대하겠다라고 했는데요. 자, 실제로 정부는 이천삼십 년까지 해상풍력 발전 설비 용량을 십사 점 삼 기가와트 늘리겠다라는 목표를 세우고 추진 중이라는 거예요. 자, 이 정도면 자, 사실상 현재와 비교했을 때 백 배가 넘는 용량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늘리겠다라는 거죠. 자, 거기다가 지금 이재명 후보가 대선에서 당선될 확률이 가장 높기 때문에 대선 이후에 신재생 에너지 관련 종목들은 엄청나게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종목 또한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엔 일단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해서 부각을 받고 있는 종목인데, 최근에 지금 이 이재명 후보가 전국의 알이 백 산단 구축에 대해서 공약을 걸었고 이에스에스를 적극 활용하겠다라고 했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에스에스와 정확하게 일치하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업이 필요한 전력량을 백 퍼센트 태양광, 이제 풍력 등의 친환경 재생에너지로 사용하겠다라고 하는 캠페인이고요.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량 백 퍼센트를 이천오십 년까지 단계적으로 재생에너지를 충당하겠다라는 계획인 거고, 여기에 지금 이 종목이 정확하게 부합을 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 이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해서 아주 잘 해주고 있고, 더군다나 이제 이 신재생 에너지 공급자와 조력자 역할까지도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그러니까 전력구매 계약 내 중개자 역할까지도 할 수 있다라는 거고, 자, 가장 중요한 건 이 풍력발전 사업권 그리고 해상풍력 파이프라인까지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책적인 이슈와 맞물리면서 지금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 자, 대선이 끝난 이후에도 충분히 이슈를 받고 주가는 올라갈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어떤 이슈가 나오고 있습니까? 트럼프 정부가 뉴욕 해상풍력 프로젝트까지 전격 재개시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말 그대로 밀고 있던 정책을 급선회했다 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지금 이 종목은 정책 관련된 이슈와 트럼프 관련된 이슈, 교집합이 포함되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슈를 받으면 수급이 한 번에 몰릴 수 있다라는 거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풍력뿐만 아니라 태양광까지 이런 친환경 에너지 관련해서 모든 부분들까지 아우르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최근 주가의 흐름을 보면 자, 고점에서 저점까지 자, 주가가 하락을 한 모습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중요한 거는 이 하락 흐름에서 저점을 잡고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고 박스권을 만들어 주면서 지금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전부터 매집을 하고 있었죠. 자, 이 말인 즉 지금 굉장히 저점 구간이고 최근까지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가 부각을 못 받은 만큼 아직까지 굉장히 저평가 되어 있다 볼 수 있는 종목인데요. 지금 이 거래량만 보더라도 자, 주가는 하락을 하고 있는데 중간중간에 튀어오르죠. 튀어오르고 튀어오르고. 자, 이게 뭐겠습니까? 자, 이 세력들 매집한 흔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에다 이제 정책적인 이슈가 맞물린다라고 하면 자, 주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상승 나오기 바로 직전 이 상승 초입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기회를 잡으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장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이 종목을 구독자 여러분들께 공개를 할 겁니다. 자, 우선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바로 종목을 오픈을 해버리면 어, 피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 상단에 보이는 번호 보이시죠? 자, 여기에다가 히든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구독 누르시고 문자 보내서 이 히든 종목 꼭 받아가시길 바라고, 어, 참고로 어떠한 금전 대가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 꼭 챙겨 가시면서 수익까지 챙겨 가시는 이런 재미 보시는 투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 건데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이 수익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